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 삼성전자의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한 차례 몰리면서 대한민국 시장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엔 정보를 공유하면서 도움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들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이번에 다시 한번 큰 변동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반도체 관련주의 수급이 잘 들어오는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어떤 거? 호재가 또 한 번 터졌기 때문이죠. 자, 삼성전자 이번에 반도체 자존심을 회복했다. 슈퍼사이클 올라타면서 3분기 영업이익 여러분들 어닝 서프라이즈 12.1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호실적이 터진 거죠. 이거는 뭐 여러분들에게 제가 거의 한 3달 전부터 꾸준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3분기, 4분기 이번에 삼성전자 4년 만에 역대급 영업이익 나올 것이다. 추가 수익 많이 봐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호실적 플러스에서 호재가 하나 더 터졌습니다. 어떤 호재였어요? 바로 엔비디아 이슈가 있었죠. 엔비디아 GB300의 삼성전자 5세대 HBM 드디어 탑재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3분기보다 4분기에 훨씬 더 좋은 수익이, 더 좋은 매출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우리가 이번 기회에 상승률 크게 나올 때 수익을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삼성전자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5월 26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55,000원 구간에선 매수하자 여러 번 강조드렸죠. 55,000원이 언제요? 55,000원이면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네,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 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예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이 노하우랑 플러스 종목 추천 진짜 매일매일 드리고 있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드렸었던 거 수익 났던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거 최근에 YC 제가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는데 장 초반부터 바로 갭상승 출발하면서 우리가 8%가 넘는 수익 가져갔었고요. SFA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제가 반도체 상승 시기 정확하게 맞춰드리면서 나흘 동안 10%가 훌쩍 넘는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한번 수익 보여드릴게요. YC 제가 드리고 8% 넘게 급등 나왔죠. 추가 수익 많이 가져갔었고 네오셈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20%가 넘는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당일에 수익 좀 많이 가져갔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최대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아까 말씀드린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오픈AI와 손잡았다. 700조 스타게이트 사업 참여한다. 뉴스가 올라왔죠. 상당히 많은 매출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오픈AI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위해서 고대역폭 메모리, HBM, 반도체 등 월 최대 얼마? 90만 장. 90만 장 이상의 고성능 D램이 필요하다 언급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수요에 맞춰서 내부적 생산 체계를 개편할 것으로 확정이 됐고요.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현재 밀어주고 있죠. 삼성과 SK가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금산분리 규제도 완화하겠다라는 방안까지 검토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정부의 수혜도 받으면서 실적도 상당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엔비디아, 오픈AI, 소프트뱅크, 오라클과 협력을 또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 추가적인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뭐 LS증권, 뭐 KB증권, IBK증권 등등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11만 원 이상 목표가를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신한투자증권 아시죠? 신한투자증권은 11만 5천 원 현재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분들 목표가 상향이 왜 나오고 있어요? 바로 미국 시장 이번에 이슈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3, 4분기에 연속적인 어닝 서프라이즈가 다시 한번 발생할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4년 만에 역대 최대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3, 4분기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올 거예요. 우리는 그때 수익을 또 한번 제대로 낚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이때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위에도 써놨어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이거 말고도 노하우나 그리고 추천 종목들 이런 식으로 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삼성으로도 수익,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 좀 가져가면 좋겠다 말씀드렸죠. 자, 제가 어떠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수익 보게 도와드렸는지 하나하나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아까도 YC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드리고 7.5% 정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주임들 중에 이제 100만원 이상 수익을 좀 가져가시면서 고맙다 이렇게 영상 올려주신 분들도 많았고, 자, 네오셈 같은 경우에도 추가 급등이 나왔죠. 15.5% 상승 나오면서 167만원 이상 가져가신 분들도 좀 많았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많이 해주시니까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한 번씩 인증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시그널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앞으로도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